아니, 삼 번 철학의 유용성입니다. 자, 봅시다. 집중. 자, there is an old saying. 오래된 속담이 있다. 대답해서 얘들아, 바로 읽어. 자, philosophy doesn't bake any bread. 자, 여기 끝에서 가로 닫을 거예요. 자, 오래된 속담이 있대. 야, that 다음에 뒤에 완전하래. 그럼 얘 뭐야? 무슨 that? 동격 접속사. 알아야지. 자, that 앞에 뭐 있고? 명사 있고 뒤에 뭐 있고? 완전해. 자, 여기는 보통 이 명사는 무슨 명사? 추상명사를 했어? 그럼 얘는 동격 접속사. That 앞에 명사 있고 뒤에 뭐 하면? 불완전하면 얘는 관계대명사라고 했습니다. 지겹다 얘들아, 그렇지 않냐? That 앞에 뭐 있고? 동사 있고 뒤에 뭐 하면?
동사.
완전하면. 그럼 얘는 뭐다? 명사절의 접속사를 했어. 기억해 일단. 오래된 속담이 있대. 철학은 doesn't bake any bread. 어떠한 빵도 bake, 굽지 못한다. 야, 철학해서 뭐 밥 먹고 살겠니? 라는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철학가가 요즘 많이 죽고 있어요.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근데 우리 그 학사모 있죠. 고등 대학교 졸업할 때 학사모가 이렇게 네모나거든? 네모난 게 네 개의 학문이야, 얘들아. 한 면이 철학에 관련된 얘기예요. 철학, 수학, 법학, 의학. 이렇게 네 개의 학문이 없어서는 안 될 학문들. 됐어요? 그런데 철학은 어떠한 빵도 못 굽는데. 그렇죠? 철학한다고 빵을 구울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자, 콤마 다음에 나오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의 무슨 정용법? 그래, 크게 얘기해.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접속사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리고 그것은. 그럼 철학은 be supposed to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또는 뭐뭐로 여겨진다. indicated 보여주기로 되어 있대. 보여주는 것으로 여겨진대. 여기서는 보여주는 것으로 여겨진대. 뭐를? 그것에. 여기 중요 단어 uselessness에서 무용성.
실용적이다, 실용적이지 못하다? 실용적이지 못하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무
자, 그것은 빵 하나 못 굽는다라는 것은 뭐로 여겨진대? 보여주는 것으로, 철학의 무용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여겨진대. 그럼 its는 당연히 철학을 얘기하는 거야. However, 어? 연결어 나왔어. 그러나 색깔펜. Let's not miss. 놓치지 말자. The forest. 뭐를? 숲을. Because 때문에, 뭐 때문에? 나무 때문에 숲을 놓치지 말자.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만 보고 큰 그림을 보지 말자. 보는 것을 놓치지 말자. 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거야. 앞에 가렸다고 해서 큰 그림 보지 말, 보는 것을 못하지 말고. 알았어요? 자, 철학은 <clears throat> may not actually put food on the table. May not 실제로 put 놓아 음식을 어디에다가? 테이블에다가. 철학한다고 실제로 음식을 놓을 수 있어, 없어? 없다. 어, 하지만 얘도 이 그것은 철학이 되겠죠. Does do 어? Do 앞에 동사 앞에 does 있네. 무슨 강조? 동사 강조. 동사 강조. 정말 철학은 정말로 do 합니다. Something else 다른 것을 합니다. 또 나왔어. That 앞에서 가로 열고 어떤 거냐면 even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한 다른 것을 한대. 어? That 앞에 명사 있고 뒤에 불완전 주격관계 대명사네. Even은 무슨 강조? 비교급 강조. 뭘로 썼어? Far, much,
Still.
still, a lot. 그쵸? 지겹지만 그거 말고 뭐, 뭐만 한대? 비교급 강조.
Very?
구, 아. 뭐 먹고 싶을 때 이게? Very는 안 돼. 그거 다 기억할 필요 없고 very는 안 된다만 비교급 강조 very는 안 된다는 것만 머릿속에 기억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철학은 자 훨씬 더 중요한 걸 한대 하면서 또 내용이 however 문장부터 첫 문제 나오고 야, 철학은 밥 먹고 살겠냐? 라는 얘기 나왔어. 그러나 나무 때문에 숲 보는 것을 놓치지 말자라고 했어. 철학은 실제로 음식은 못 나자 하지만 더 중요한 걸 얘기해준대. 철학은 decide 결정합니다. Who 앞에서 가로 열고 베이커리에서 가로 닫고 누가 의문사면서 주어 역할을 해. 동사야. 의주동이잖아. 의문사면서 주어 역할은 의문대명사야. 누가 베이커리를 소유할지 결정해준대.
자, 또 이 철학은 decide 결정한대요. 누가 의문사면서 주어요. get to 먹게 될지, get to는 뭐뭐 되다, 먹게 될지, 빵을 먹게 될지를 결정한다. 그리고 또 under 아래에서 what부터 circumstance의 some people 주어 get to 동사 죠. 여기에서 가로 닫고 문장 끝에 어떤 상황 아래에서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 더 먹을지 빵을 than 뭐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철학은 빵을 만들어 주거나 빵을 책상에 두지는 않는데 탁자에다가. 그런데 누가 베이커리를 소유할지, 빵집을 소유할지, 누가 빵을 먹게 될지, 또 어떤 상황에서 누가 더 많은 빵을 먹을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한대. 알겠니? 계속 가면 behind는 behind story 하잖아. 뒤에서 뭐 이면에 뭐 뒤에 모든 political and economic system 이렇게 끊고 모든 정치나 경제 체제의 이면에는, 뒤에는 there is 있다. philosophy 철학이 있다. 자, 그리고 우리는 we can be sure 확신할 수 있습니다. Somebody 누군가는 is pay attention to 무슨 뜻이야? 뭐뭐에 집중하다. 그것에 집중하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대. 자, 삼 번은, 삼 번은 짧죠? 자, 그래서 어법적으로 봐줘야 될 거 첫 번째 동격 접속사. 두 번째 접속사 불 관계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that으로 못 바꿔 and it. 그 다음에 중요 단어 무용성 however 연결어 주의. 그 다음에 동사 강조 거지. 그 다음에 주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even 비교급 강조 뭐만 한대? very는 안 돼. 자, 그 다음 decide 다음에 의문사 나왔네. 간접 의문 의주동인데 who는 의문, 의문 대명사로 의문사면서도 무슨 역할? 주어 역할을 하는 거고. 밑에 똑같이 나왔고 또 밑에 under what 어떤 상황에서 라는 문제에 나왔죠. 됐어요. 그래서 여기 어디 있냐면 오 번에다가 중요 문장이라고 형광펜 치고요. 육 번에다가 주제문 형광펜 치시면 됩니다.
자, 내려주세요. 자, 됐죠? 핵심 요약. 당장 철학은 무용성이래. 실생활에 필요가 없대. 빵을 굽지도 못하고 탁자 위에 음식도 놓지 못한대. 하지만 정치, 경제 이면에는 철학이 존재한대. 빵집 소유라든지 누가 먹는지 누가 더 먹는지에 관해서. 됐어요? 핵심 요약 그렇고요. 자, 민픽입니다. 어휘는 useless, 무용성인데 얘들아, usefulness는 유용성이야. 그러면 반대되는 말이야. 반의어야. 바뀌어 나온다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마. 그 다음 빈칸 문제. 여기 but 문장 있었죠? 아까 동사 강조 문장. 정말로 다른 것을 한대. 훨씬 더 중요한 다른 것을 한대. 됐습니까?